해마다 찾아오는 어버이날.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취향을 저격하려면 또 이런.
작지만 마음을 담아 선물을 준비하는 진우씨.
네, 15,500원입니다. 봉투 필요하세요?
아니요, 그냥 그거.
아, 봉투는 필요 없어요.
네 개요. 네.
안녕.
안녕.
엄마.
네 개요.
엄마 이거
이거 옷비 있거든요, 안에?
네.
엄마 이거 똑같다고.
왜 여러 개를 사신 거예요?
아, 친구들, 타지에 있는 친구들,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도 이제 선물을 하려고, 대신해서 선물을 하려고 여러 개 샀습니다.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 이제 이거 꽃이랑 선물 전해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선물을 드릴 생각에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친구랑 어떻게 아시는 사이세요?
고등학교 때부터 쭉 친구였던 친한 친구예요.
그 친구는 지금 어디 있고 대신 가시는 거세요?
타지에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버이날 이제 할머니한테 이제 카네이션도 못 달아드리고 한다 해서 저희가 대신 가고 있어요.
충청남도 부여군에 위치한 오량리.
꽃 직접 달아드리려고요?
네, 꽃 직접 달아드려야죠. 할머니. 저 기현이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기현이가 어버이날 못 온다고 해서 저희가 대신 전해드리고 있어요.
오메, 아이고 고마워라 세상에.
네, 달아드릴게요.
그래서 옆구리 그냥 왔어?
네.
오메나. 아이고 우리 애기가 세상에 그랬구만. 아이고.
네, 달아드릴게요.
그려.
아이고, 바쁜디냐 오냐고.
아니, 괜찮아요.
아이고, 내가 그러자네도 지금 우리 기현이가 막 전화 지금 하셨는데 안 받네.
기현이 지금 일하고 있어가지고 전화 못 받을 거예요.
그러는만.
네.
앉아.
네.
어. 식사도 또 안 했지?
아, 저희 밥 먹고 왔어요.
그랬어?
네.
앉아. 자랑으로 나가야겠네, 경고당이.
<laughs> 그럼 저희 가볼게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바쁜 게.
쉬세요.
어.
오늘 하루 꽃 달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나 며칠이라도 차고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그래, 잘 가예?
네, 다음에 또 올게요.
이, 몸 건강하고, 예?
네, 건강하세요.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너무 고맙구만. 그래, 그래.
할머님 뵈고 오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할머니가 진짜 너무 반겨주시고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진짜. 대신에 친구 대신해서 왔는데도 진짜 우리 할머니인 것처럼 되게 기분도 좋고 뿌듯한 것 같아요.
이제 어디 가실 예정이세요?
이제 진짜 저희 할머니 꽃 달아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할머니 드릴 곳이에요?
네, 저희 할머니 드릴 꽃이에요. 안녕히 가세요. 할머니!